미혼모라는 딱지가 두렵냐고요? 아니요. 현실이 더 두렵습니다. 아이를 혼자 키우며 직장, 아이의 학교, 학원, 그리고 집안일까지 모두 살피기란 참 쉽지 않거든요. 일은 나가야 하는데 혼자 남은 아이는 울고 아이가 아플 땐 병원까지. 이런 현실에 비해 미혼모라는 딱지는 너무 가볍습니다. 그러다 함께할 엄마들을 만났습니다. 나와 같은 나의 상황을 아는 엄마들이 있는 곳. 우린 함께 배우고 성장하며 울고 웃습니다. 현실을 위해, 나를 위해, 우리 아이를 위해 혼자서도 남부럽지 않게 키울 거란 약속을 지켜내며 엄마로서, 여자로서 우린 함께 걷고 성장합니다. 한국 미혼모 가족협회는 한국의 모든 미혼모와 아이들과 함께합니다.